안녕하세요, 요리다나와 정발쌤입니다.
안녕하세요. 셰푼입니다.
자, 오늘은요 아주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데요. 그러면 오빠가 나한테 잘 지내냐고 물어봐줘야지.
<laughs> 잘 지내셨어요?
네, 잘 지냈어요.
<laughs>
저는 요새 굉장히 바쁜 시... 자, 오늘은 저희가 특별한 걸 준비했는데요. 바로 유튜버들이 사랑하는 그것! 유튜버들이 가장 많이 리뷰하는 그것은 바로 짜잔!
그거, 그거, 바로 짜잔!
짠!
짠!
자, 바로 이게 쿄호 젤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 여러분 이거 본 적 있으실 거예요.
포도인 줄.
많은 유튜버들이 이거를 굉장히 많이 에이에스엠알도 하고 리뷰도 하고 막 이러거든요.
어.
음, 저도, 저희도 그래서 어, 또 뒤처지면 안 되잖아요. 근데 이미 뒤처지긴 했어요.
저 사실 이거 처음 봤는데 진짜 포도인 줄 알았어요, 처음에. 근데 이제 보니까 포도가 아니더라고요. 젤리더라고요. 너무 신기한데 빨리 먹고 싶네요.
생긴 거는 포도처럼 진짜 생겼어요. 그 백화점 같은 데 가면은 이렇게 하나씩 포장이 돼서 나오잖아요. 그래서 누가 보면 진짜 포도인 줄 알겠어요. 만져도 그 포도 알갱이처럼 약간 거봉 느낌? 그래서 이거를 쿄호젤리라고도 하는데 거봉젤리라고도 한대요.
이게 한글로 거봉인가요? 한자가 있는데 이게 무식한 건가?
지식이 짧아서 뭐라고 <laughs> 써있는지 모르지만 어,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참 좋겠네요.
<laughs> 네. 네. 거봉 아니죠? 예.
쿄호 아닐까요? 쿄호?
그런가요? 네, 네.
아니면 포도? 자, 이거를 지금 저희가 한 봉지, 두 봉지, 세 봉지, 총 세 봉지를 주문을 했어요. 이게 가격이 얼마인지 아세요?
모르겠습니다. 가격은.
그쵸. 결제는 다른 사람이 했으니까 모르지.
네.
이게 한 봉지에 만 원 정도, 배송비까지 하면은 한 만 오천 원 미만으로 살 수 있을 것, 있는 것 같더라고요.
아, 생각보다는 비싸네요. 싼 건가?
저희가 두 봉지 다 뜯으면 아까우니까 오디오 겹치지 않게 말 끝나면 해주세요.
이게 지금 한 봉지에 만 원이라고요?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열하나.
뜯어서 볼까요?
네, 열한 알이 있는 것 같은데, 어머!
우와.
고무풍선에 이렇게 담겨져 있는 느낌.
이거, 이거 약간 그 물풍선 같죠?
물풍선 같네요, 진짜.
물풍선. 여기 보니까 어, 물 담아서 던지는 거.
아, 물 담아서 던지는 거.
장난 옛날에 어릴 때 많이 했었는데. 아, 포도 냄새나.
음, 포도 맛이네요.
포도 냄새겠죠.
진짜.
<laughs> 포도 맛이 아니라.
아니, 포도 냄새니까 포도 맛이겠죠?
이거를 제가 볼 땐 여기 지금 쇠가 이렇게 있어서 이거 통째로 먹는 것 같진 않아요.
음, 그러게, 이거 어떻게 먹나요, 그럼?
그 유튜버들 그래서 이거를 칼로, 그러니까 바늘로 찌르거나 칼로 찌르거나 해서 먹더라고요.
음, 이건 안 되네요. 하기가 좀 힘드네, 이빨론. 아, 이 느낌이 근데 굉장히, 오오오, 어머.
어! 대박. 제, 아, 음, 고무에 쌓여져 있어요.
아, 고, 이게 고무에 싸져 있네요.
그래서 얘를 이로, 제가 지금 이로 뜯었는데 이렇게 나오거든요.
칼로 한번 찔러볼게요. 무서워가지고 <laughs> 칼질을 못하겠어요. 오!
이거 근데 되게 위험하겠다.
네, 바늘로 찔러야 되나?
바늘로 찔러야 되는구나. 그래서, 그래서 손 사람들이 바늘로.
음. 칼로 하지 마세요.
되게 신기하다.
먹어도 되나요? 먹어봐도? 이제?
먹어볼까요?
음! 역시! 포도네요! <laughs> 씹는 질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탱글탱글한 느낌이 아주 좋습니다. 맛도 좀 포도향도 좀 있고 달달한 맛이 좋네요. 저는 좋은 점수를 주고 싶은데요.
<laughs> 그 델몬트 포도주스 있잖아요.
아, 그러네요.
그 맛이 나요. 그냥 포도주스 맛이 나.
네네네.
한 봉지에 몇 개 들어있었지?
그렇죠. 열한 개.
열한 개니까 지금 이거 하나에 천 원꼴이라고 봐야 돼요. 배송비까지 하면은 천 원이 넘는 거예요.
아, 그러네요.
이거 하나에.
하나에 천 원짜리네.
예, 하나에 천 원.
무시 못하네요.
아껴 드세요.
네네. <laughs> 알겠습니다.
한 입에 드시지 마시고 세 번에 나눠 드세요.
세 번이에요. 어, 오늘 이걸 먹어봤는데요. 생각보다 맛은 괜찮습니다. 어, 제가 선호하는 젤리보다도 더 건강한 맛도 있고 좋은데 비싸요. 그리고 브랜드가 좀 일본 거기 때문에 말을 하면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태극기를 단 또 국민으로서 맛은 좋지만 좀 생각은 해봐야 되지 않을까.
또? 아, 저는 다 좋은데 너무 오래 걸려요. 직구로 사야 되니까 먹고 싶으면 거의 기본으로 이 주 이상을 기다려야 되는 그런 불편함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선택하지 않겠습니다.
뭐야, 결론은 뭐.
<laughs> 저희는 그러면 다음에 또 핫한 그런 음식들을 뒤늦게, 예, 뒤처진 그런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